성현이라는 아이가 저라는 거 끝까지 비밀로 해주세요, 공비서님. 이 대상가의 어른들이 나한테 무슨 짓을 했는지. 죽은 줄 알았던 성현이가 서동주로 살아서 나타나니까 여전히 죽기를 바라시나.
시원한 복수를 기대하는 저희들의 마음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이제는 존윅이라도 불러야 할까요? 지금까지의 서동주는 철저히 짓밟혔죠. 하지만 더는 물러서지 않는 장면이 드디어 비춰졌습니다. 대상가 사람들, 나한테 무슨 짓을 했는지 알아? 죽은 줄 알았던 성현이가 서동주로 살아서 나타나니까 여전히 죽기를 바라시나? 서동주는 분노했습니다. 지난 시간 그는 철저히 준비했죠. 그들에게 당하며 고통을 배웠고 절망 속에서 살아남는 법을 익혔죠. 숨죽이며 기회를 노렸고 마침내 칼을 빼어들어 대상가 사람들을 향해 분노를 표출하며 전면전을 예고했습니다. 이 사진 어디서 났어? 우리 아빠야. 그 순간 그의 머릿속에서 모든 것이 무너졌죠. 오랜 시간 찾아 헤매던 진실이 가장 끔찍한 형태로 다가왔습니다. 그토록 사랑했던 그녀, 자신의 버팀목이었던 은남이. 그녀가 여순호의 딸이라고? 그럼 우리의 관계는 어떻게 되는 것이지? 서동주와 은남, 그들의 관계는 정말 남매일까요?
성현이라는 아이가 저라는 거 끝까지 비밀로 해주세요, 공비서님.
은남이 포기해요.
그 길로 서동주는 공비서를 찾아간 모습이 11화 예고편에 등장했습니다. 서동주는 핸드폰 화면을 공비서에게 내밀었습니다. 성현이라는 아이가 저라는 거 끝까지 비밀로 해주세요, 공비서님, 이라고 말을 하죠. 이 사건의 핵심 인물인 공비서는 핸드폰을 바라보다가 깊은 한숨을 내쉬었고 서동주의 시선을 피하지도 무너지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공비서가 입을 열었습니다. 은남이 포기해요. 그 말에 서동주의 얼굴이 순간적으로 굳어졌죠. 공비서의 말투는 단호했습니다. 포기하라는 것은 단순한 충고가 아니었습니다. 어쩌면 경고였을지도 모르죠. 사실 공비서는 대상가의 집사인데 이런 말을 할 수 있다는 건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은남이 자신의 외손녀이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서동주는 은남을 위해 이 사실을 비밀로 해달라고 부탁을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서동주의 마음이 혼란스러웠을 겁니다. 가족이라고 생각했던 존재들이 하나둘 부정당하는 과정에서 은남조차 남매일 거라는 생각에 마음이 심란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여기서 은남의 아버지에 대한 궁금증이 점점 더 커지는 것 같아요. 처음에 허일도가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었지만 여순호가 맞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허일도가 여은남의 아버지일까요? 만약 여은남이 허일도의 딸이라면 은남과 동주는 로미오와 줄리엣처럼 이루어질 수 없는 사이가 되어버리게 됩니다. 서동주를 총으로 죽이려 했던 허일도, 그리고 서동주의 아버지를 염장선에게 밀고한 사람도 허일도, 서동주의 친엄마까지 죽인 범인도 허일도라면 두 사람은 절대 이루어질 수 없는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지난 10화에서는 강성을 통해 서동주의 친엄마가 경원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서동주의 엄마 경원은 허일도, 강성, 여순호, 그리고 차덕희와 친구였습니다.
강성이 나무정원에 취직한 기념으로 함께 사진을 찍었고 그 사진을 찍어준 사람은 차덕희였습니다. 여러분은 사진을 찍는 차덕희의 모습 기억하시나요? 질투에 사로잡힌 채 경원과 여순호를 보는 듯 했습니다.
그 아이 엄마도 우리 아빠도 다 허일도 대표가 죽인 거야.
11화 예고편에서는 트럭에 치여 사고를 당한 여순호, 경원, 그리고 어린 서동주의 모습이 등장했습니다. 옷차림으로 보아 이 사고는 바로 사진이 찍힌 날 발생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사실 여순호는 친구이자 친구 아내였던 경원을 오랫동안 지켜보며 챙겨온 걸로 보여집니다. 차덕희는 이를 질투했고 결국 경원을 여순호의 내연녀로 위장해 교통사고를 낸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여순호는 경원이 대산그룹 친딸임을 알게 되었고 그 사실을 차강천에게 알리러 가는 길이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사건에는 염장선, 허일도, 공비서, 차덕희 등 많은 사람들의 욕망이 실타래처럼 얽혀 일어난 사건이었죠. 서동주는 은남과의 대화를 통해 자신의 엄마와 자신의 아빠로 오해한 여순호까지 모두 허일도가 죽인 사실을 알게 되며 분노를 감추지 못하는데요. 자신을 총으로 쏴 죽이려 했던 것도 모자라 부모까지 죽인 허일도를 도저히 용서할 마음이 생기지 않을 것 같아 보여집니다. 이제 내가 널 지옥으로 보내줄 차례야. 그는 허일도를 죽일 수도 있었지만 복수를 위해 살려두었던 것이었죠. 여순호는 서동주의 아버지가 학생운동을 하다가 잡혀 들어갔고 염장선의 고문 끝에 결국 목숨을 잃게 되자 미혼모인 경원을 살뜰히 챙겨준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난 영상에서 서동주의 아버지가 국정원 출신이 아닐까 생각도 했었는데요. 10화의 내용을 보니 서동주의 아버지는 학생운동을 했던 인물이었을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허일도를 잔인하게 고문을 하며 종이를 내민 염장선. 사실 허일도는 자신의 이름을 세 번째 칸에 쓴 걸로 보아 회장과 부회장이 따로 존재했으며 그중 한 명이 서동주의 아버지로 예상되어지는데요. 그렇다면 여기서 의문들이 생기게 됩니다. 서동주의 아버지가 존재했음에도 불구하고 왜 그는 추시성이 아닌 서동주로 살아야 했을까요? 그리고 어린 추성현은 대산 배지를 달고 있었습니다. 사진을 찍은 그날도 서동주는 옷에 배지를 달고 있었는데요. 성보연 또한 서동주가 옷을 갈아입힐 때마다 배지를 계속 달아달라고 했다는 말을 했던 장면이 있었습니다. 서동주는 왜 그렇게 배지에 대해 집착을 한 것일까요? 서동주를 물고문했던 관리자는 전 안기부 민들레 팀장인 오정호였습니다. 그는 서동주를 한번 본 적이 있다며 서동주의 아버지를 잘 알고 있다고 말을 했죠. 그는 과연 서동주 아버지와 어떤 관련이 있을까요? 한편 11화 예고편에서 염장선은 후배님에게 든든한 조력자가 될 거예요. 내가 후배님에게 선물 같은 분을 소개해드릴게요. 라며 허일도에게 누군가를 소개하는 장면이 등장했습니다. 염장선은 도대체 누구를 말하는 것일까요? 얽히고 설킨 실타래 속 이 모든 내용을 지금 싹 다 풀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디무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서동주의 엄마로 알려졌던 고유진이 사실 누나 서연주의 친모였고 결국 서동주와 서연주는 친남매가 아니었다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피마담이 서병득에게서 서씨 성을 사서 서동주 남매에게 붙여줬다는 사실이 밝혀졌죠. 그리고 염장선의 입을 통해 드디어 서동주의 진짜 성이 추씨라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그렇다면 왜 서동주는 추성현이 아닌 서동주라는 이름으로 살아야 했을까요? 이제 그 이유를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지난 10화에서 서동주는 피마담을 찾아가 난 이수평 교수의 아들도 아니고 엄마 아들도 아니었어. 도대체 엄마는 날 어디서 데려온 거야? 그때 피마담은 말했습니다. 연주랑 연주 엄마한테 네가 스스로 걸어 들어왔어. 이 말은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그 아이 엄마도 우리 아빠도 다 허일도 대표가 죽인 거야.
그날 차 안에는 여순호, 서동주의 엄마 경원, 그리고 어린 추성현이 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날은 강성이 나무정원에 취직이 되었다며 여순호와 경원, 서동주, 허일도, 차덕희가 함께 사진을 찍은 날이었죠. 그러나 그날 끔찍한 사고가 벌어졌습니다. 그 사고로 여순호와 경원이 목숨을 잃었고 오직 서동주만이 살아남았습니다. 엄마였던 경원은 마지막까지 아들을 살리기 위해 필사적으로 몸을 던졌을 것입니다. 사고 이후 홀로 살아남은 성현이 무작정 철로를 걷고 있는 모습이 11화 예고편에서 등장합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바라보는 현재의 서동주. 여러분 혹시 기억하시나요? 지난 영상에서 어릴 때 사고의 충격으로 해리성 기억상실증으로 인한 스스로 기억을 지워버린 동주가 기억하던 것은 성현이라는 이름뿐이었습니다. 성은 기억하지 못했죠. 그리고 지난 5화에서 은남은 동주가 기억상실이 되자 기억이 돌아오는데 도움이 될까 아네스 수녀를 찾아간 적이 있었습니다. 아네스 수녀는 동주는 전에도 기억을 잃은 적이 있었어요. 아주 어릴 때 자기 이름 말고는 지난 기억을 찾지 못했어요. 라고 은남에게 말하죠. 이때 동주는 사고가 난 후 홀로 빠져나와 무작정 철로를 걷다 아네스 수녀 집으로 걸어가게 되었으며 동주는 자신의 이름인 성현만 기억하고 살아남은 것입니다. 그리고 서동주를 죽이려 했던 사람들은 서동주가 죽은 걸로 알고 있었죠. 지난 4화에서도 서동주는 총상을 입고 깨어난 뒤 배원배에게 성현이라고 말했습니다. 배원배가 성을 물어봤지만 서동주는 대답하지 않았고 배원배는 성이 성이고 이름이 현인가 보다라고 혼잣말을 했습니다. 이 장면을 통해 우리는 서동주가 자신의 성은 기억하지 못한 채 오직 이름 성현만 기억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 사실을 염장선과 성보연만 알고 있었을까요? 그 이유는 성보연이 서동주 어머니 경원에 대해 알고 있었습니다. 또 다른 이유는 서동주의 아버지는 염장선의 고문으로 젊은 날 죽임을 당했고 미혼모였던 경원 또한 아무런 친척도 없이 사고를 당해 죽음을 맞이했죠. 그리고 서동주는 성은 기억하지 못한 채 이름만 기억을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제 서동주의 어머니 경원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9화에서 천구호가 서동주의 어린 시절 사진을 보여주며 염장선과 성보연이 함께 잔치국수를 먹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이 장면을 다시 돌이켜보면 성보연은 고유진에 대해서는 모르는 듯한 태도를 보였지만 서동주의 어머니 경원과는 깊은 인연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어린 서동주와도 친하게 지냈으며 염장선 집에서 동주를 위탁가정까지 한 것으로 나왔습니다. 경원은 강성의 사진을 통해 여순호, 허일도, 강성, 차덕희와 같은 대학 동창이었음이 드러났습니다. 하지만 경원의 출생은 평범하지 않았습니다. 과거 차대복 회장은 몸이 약했던 며느리를 위해 공비서를 집안으로 들였고 공비서는 자신이 몰래 낳은 딸 차덕희와 우성숙이 낳은 딸 경원을 바꿔치기 했던 것이었습니다. 즉, 경원은 대산가에서 자란 것이 아니라 보육원에서 자랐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후 보육원을 후원하던 성보연과 인연을 맺었고 성보연은 경원을 불쌍하게 여겨 그녀를 지원해 주었던 게 아닐까 생각되어집니다. 특히 남편이 무정자증으로 자녀를 낳지 못해 조카 희철을 자식처럼 키웠던 성보연이었기에 경원 또한 각별하게 신경 써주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성보연은 미혼모로 홀로 서동주를 키워 사정이 어려운 경원을 위해 서동주를 자신의 집에서 위탁가정으로 돌봐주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염장선은 성보연이 자신의 집에서 위탁했던 추성현이 서동주와 같은 아이라고 말하자 표정이 급격하게 변하며 똑같은 사진에 성현이를 가리키며 둘은 다른 아이라고 아내에게 강요를 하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염장선의 이런 행동은 무엇 때문일까요? 이것은 서동주의 친아버지와 관련이 있는 것이죠. 염장선은 과거 검사 시절 서동주의 아버지를 사망하게 만든 장본인이었기 때문이었죠. 이로 인해 그는 서동주의 정체를 알게 된 순간부터 과거의 실타래가 얽힌 관계를 없애기 위해 그를 대산에서 몰아내려고 애를 쓰며 그토록 죽이고 싶어 했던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서동주가 고등학교 시절 희철과 함께 럭비부 사건에 휘말렸을 때 염장선이 직접 학교에 찾아가 서동주를 퇴학시켰던 것도 같은 이유였습니다. 한편 성보연은 천구호에게 서동주가 우리 집에 있을 때 옷을 갈아입혀도 배지만큼은 계속 달아달라고 했어 라고 말합니다. 왜 서동주는 그렇게 배지에 집착했던 걸까요? 그것은 바로 엄마인 경원으로부터 받은 것이기 때문으로 보여집니다. 어린아이에게 엄마의 존재는 특별하죠. 아빠 없이 자란 성현은 누구보다 엄마를 따르고 좋아했던 것이죠. 보육원에서 자란 경원은 대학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보육원 출신의 경원이 대학을 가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을 터 그녀가 대학에 입학할 수 있었던 것은 대산그룹의 후원 덕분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1980년대 우리나라 대기업들은 직원들의 소속감을 강화하기 위해 배지를 제작하여 지급하는 문화가 있었습니다. 경원이 받은 배지 또한 그중 하나였고 그녀는 그 배지를 아들인 서동주에게 주었습니다. 어린 동주는 엄마가 주었던 그 배지를 소중히 간직했으며 어떠한 일이 있어도 자신에게 붙여달라고 요청할 만큼 그 배지에 강한 애착을 보였습니다. 이는 단순한 물건이 아닌 엄마와 연결된 유일한 끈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한편 이 배지를 통해 서동주의 아버지가 대산그룹 직원이었을 가능성이 떠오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시간상 맞지 않아 보입니다.
서동주 아버지의 사망은 염장선이 검사 시절 이루어졌고 민들레팀 자료에 그 증거가 있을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만약 서동주의 아버지가 대기업에서 일했던 인물이라면 그가 추씨라는 사실은 금방 밝혀졌을 것입니다. 하지만 드라마가 진행되는 내내 서동주의 성이 추씨라는 사실을 아는 이는 염장선과 성보연뿐이었습니다. 서동주의 아버지는 염장선의 고문으로 인해 죽음을 맞이했으며 어머니 경원 또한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고 남겨진 서동주는 자신의 성조차 기억하지 못한 채 이름만 기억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조차 그가 추씨라는 사실을 알 길이 없었습니다. 현재까지의 내용을 종합해보면 서동주의 아버지는 추씨 성을 가진 학생운동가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는 대학 시절 허일도를 비롯한 여러 친구들과 어울렸으며 그 과정에서 경원을 만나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대학 시절 경원은 임신을 하게 되었고 그 아이가 바로 서동주였습니다. 서동주의 아버지는 허일도의 밀고로 인해 학생운동 관련자로 체포되었고 염장선이 검사로 재직하던 시절 혹독한 고문 끝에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당시 염장선은 나라사랑의 이름으로 학생운동을 탄압하는 데 앞장서 있었고 서동주의 아빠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서동주의 아버지는 학생운동을 주도하던 리더급 인물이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가 단순한 참가자가 아닌 핵심 인물이었다면 염장선이 그를 죽이려 했던 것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당시 그를 잡아들이는 것이 염장선에게도 중요한 일이었을 것입니다. 이때 염장선은 검사였습니다. 허일도의 프로필을 보면 운동권 시절 자신을 수사한 검사 염장선과 인연을 맺어 지금까지 상부상조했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염장선은 공안검사, 특수통검사, 검찰총장, 그리고 국가정보원장을 거쳐 은퇴를 했으며 일생을 나라사랑에 헌신했다고 자부하는 말도 안 되는 정신이상을 보이는 인물이죠. 검사 시절 염장선은 학생운동으로 잡아들인 서동주의 아버지를 학생운동을 주도한 회장이나 부회장으로 타깃을 정해 무자비한 고문을 했을 것으로 짐작됩니다. 허일도만 보더라도 그 당시 얼마나 심한 고문을 했을지 짐작이 되는데요. 그리고 염장선은 민주화 운동을 하던 학생들을 잡아들여 특진을 하게 되며 승진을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난 10화에서는 조양춘의 입을 통해 민들레에 대한 정보가 나왔습니다. 민들레는 지금의 국정원이 안기부 시절 안기부의 비밀조직으로 재벌, 언론, 국회의원, 대한민국 힘있고 잘나가는 놈들은 다 사찰했습니다. 그동안 저지른 비리 등 일상의 대화 전부 다 녹취된 파일이 있었죠. 그리고 서동주는 염장선 또한 고위공무원으로 사찰 대상이 되었으며 염장선의 숨통을 끊을 수 있는 게 바로 민들레팀 자료라는 소리를 듣게 됩니다. 그리고 관리자는 서동주에게 우리 오래전에 한번 만난 적이 있지 않아? 난 자네 아버지에 대해 잘 알고 있는데라고 자신을 가둔 서동주를 향해 의미심장한 이야기를 건넸습니다.
관리자는 오정호 전 안기부 민들레 팀장으로 염장선과 관리자의 프로필을 보면 염장선은 국정원이 안기부로 있던 시절 검사로 재직하던 중 민들레팀의 사찰 대상이 되었고 그 사찰도청팀을 이끌던 팀장이 바로 관리자 오정호였죠. 두 사람은 그 뒤로 안기부가 국정원으로 바뀐 후에도 계속 인연이 되었는데요. 염장선은 국정원장으로 관리자는 국정원 블랙요원으로 활동했죠. 그리고 지금까지 염장선의 빌딩 관리자 노릇을 하며 자신의 신분을 속이고 있었던 인물이 관리자 오정호였죠. 오정호 관리자는 사찰을 하면서 염장선이 학생 운동을 하던 서동주 아버지를 고문해 죽인 것을 알게 된 걸로 보여집니다. 그가 서동주 아버지의 죽음에 어느 정도 관여되어 있는지는 아직 정확한 떡밥이 주어지지 않았죠. 서동주 아버지를 고문했고 염장선과 서동주 아버지의 죽음에 어느 정도 관여했는지 조금 더 회차가 진행되어야 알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예측해보자면 민들레팀 자료에는 염장선이 서동주 아버지를 고문하다가 죽었다는 사실이 전부 녹음되어 있을 것으로 짐작됩니다. 염장선은 서동주 아버지 사건으로 서동주와 실타래처럼 얽힌 인연을 끊어내고자 그를 죽이려고까지 했지만 결국 민들레팀 자료로 그 실타래에 제대로 묶임을 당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서동주의 엄마인 경원은 친구들과 남자친구까지 잡혀들어가 고문을 받게 되자 서동주의 아버지를 보기 위해 서동주를 데리고 찾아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관리자를 한번 만난 것이죠.
이 대상가의 어른들이 나한테 무슨 짓을 했는지. 죽은 줄 알았던 성현이가 서동주로 살아서 나타나니까 여전히 죽기를 바라시나.
서동주의 눈이 이글거렸습니다. 숨이 가빠지고 온몸에서 분노가 터져나올 듯 했습니다. 그의 눈앞에서 공비서는 순간 움찔하며 뒤로 물러났습니다. 이제야 모든 조각이 맞춰졌습니다. 모든 사건의 중심에는 공비서가 있었다는 사실. 그리고 자신의 엄마를 공격하는 서동주를 향해 표독스러운 표정을 하고 있는 차덕희와 허일도가 서동주를 바라보는 장면이 비춰졌습니다. 그는 잃을 만큼 잃었고 이제 남은 것은 단 하나. 복수. 이제 서동주는 더 이상 숨어있지 않습니다. 그는 모든 것을 표면 위로 드러내며 본격적인 복수를 다짐했습니다. 동주 입장에서는 자신의 엄마뿐만 아니라 아빠라고 생각한 여순호와 자신까지도 죽이려 했던 것도 모자라 마지막으로 자신에게 남은 사랑하는 은남이와도 함께할 수 없기에 서동주 입장에서는 이 사실을 감당하기가 쉽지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서동주가 어릴 적 당한 사고를 보면 큰 트럭이 와서 돌진하는 엄청난 사고를 당했고 그들은 모두 성현이가 죽은 줄 알고 있었지만 서동주는 이 모든 일의 중심에 공비서가 있음을 알고 바로 그녀를 향해 분노를 표출한 것이죠. 결국 지선우는 서동주의 계획대로 차선우가 될 수 있었습니다. 대산그룹의 마크를 바라보며 믿어지지 않는 표정을 짓는 선우의 장면이 비춰졌습니다. 하지만 그의 입성을 본 차덕희의 표정은 분노로 일그러졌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서동주는 지선우를 처음부터 복수의 카드로 생각하고 만났습니다. 너무 일찍 영상을 올려 틀렸다는 댓글도 보였지만 사실 서동주는 처음부터 모든 계획을 치밀하게 짜고 있었습니다.
차덕희와 차국희 남매가 지선우와 지영수의 존재를 어떻게 받아들일지, 그리고 대산그룹이라는 보물섬을 차지하기 위해 어떤 수를 쓰며 어떤 일들이 후반부에 펼쳐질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후배님 든든한 조력자가 될 거예요.
내가 후배님한테 선물 같은 분을 소개하려고 해요.
어두운 표정의 허일도가 염장선의 집을 찾았습니다. 그의 발걸음은 무겁고 얼굴에는 깊은 고민이 서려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허일도가 이곳을 찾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순간 화면이 바뀌고 어두운 표정의 서동주와 그리고 여유롭게 미소 짓는 염장선이 등장합니다. 조심스레 예측해보자면 10화 마지막 장면에서 지영수가 염장선과 통화하는 듯한 모습이 비춰졌습니다. 혹시 지영수가 염장선과 손을 잡고 있었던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지는데요. 염장선에게 허일도가 plan A라면 지선우가 plan B인 것일까요? 10화에서 서동주와 지영수의 대화를 보면 지영수는 서동주는 회장님이 수시로 드나들며 선우를 자유롭게 볼 수 있는 곳, 그런 장소를 마련하려고 이곳에 빵집을 차린 것이 아니냐는 말을 합니다. 그동안 지영수는 차국희가 두모자를 죽이겠다는 협박으로 조용히 지내왔지만 결국에 차강천 회장과 선우를 만나게 하기 위해 지금의 빵집을 차렸다는 것을 알 수 있을 정도로 차덕희 못지않는 욕망을 숨긴 인물이죠. 그리고 프로필에는 동주를 만나고 나서 감추었던 욕망을 서서히 드러내며 지선우가 자랄 때까지 참고 또 참으며 기다렸으며 차강천의 유일한 아들이 지선우이고 난 그 아이의 애미다라고 말하는 걸로 보아 앞으로 대산을 차지하기 위한 진짜 전쟁이 시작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제 후반부에서는 차덕희와 차국희가 지선우 뒤에 있는 동주와 맞서며 치열한 싸움을 벌이게 될 것입니다. 서동주의 복수와 대산을 둘러싼 권력 다툼이 얽히며 이 싸움은 더욱 거칠고 치열해질 것입니다. 과연 마지막에 웃는 자는 누구일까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